네, 코이너스TV 특금법 시행을 맞이해서 오늘은 인터뷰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늘 인사드리고 있는 소피고요. 오늘 디지털 자산 정책 전문 기자 아이티조선의 조아라 기자와 전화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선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드려요.
네네.
네. <laughs> 자, <laughs> 네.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특정금융거래정보법, 줄여서 특금법이라고도 하는 법이 드디어 시행이 됐죠.
네.
이제 이십사 일이 굉장히 뭐 업계에서 주목하고 있던 날인데 마침내 이십사 일이 다가왔습니다. 가장 이슈가 됐던 거래소들의 명함도 좀 엇갈리게 됐는데요. 우선, 어, 이 방송 듣고 계신 분들 중에서 특금법이 도대체 뭔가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짚어주시죠.
그 특금법은 쉽게 말해서 자금 세탁 방지법입니다.
네.
탈세 같은 범죄 행위를 막자는 거고요.
음.
그 정부가 특금법 대상에 가상자산 사업자도 포함하면서 처음으로 코인 시장에 대한 규제가 생긴 겁니다.
아, 예.
네, 일단 중요한 게 거래소들이 특금법 시행에 따라서 오늘까지 사업자 신고를 마쳐야 돼요.
음. 네.
특금법 제오조 이에 따라서 의무가 생기는데 증권사 등 여타 금융회사처럼 거래 목적과 자금 출처를 밝히고 실제 소유자 등을 확인하는 의무를 지게 되는 것입니다.
음. 사실 이제 특금법이 그럼 왜 만들어졌는가 이걸 저희가 좀 알아야 될 텐데 어, 이 crypto 규제라는 게 사실 한국뿐이 아니라 지금 외국도 굉장히 골머리를 앓고 있는 이슈고요.
네네.
또 에스이씨 같은 경우는 또 얼마 전에 의장이 직접 코인들이 정말 뭐 다 사라질 거고 우리가 투자자 규제를 좀 만들겠다 이러고 있는데 또 한편으로 독일 같은 나라는 뭐 굉장히 crypto 친화적이거든요.
네.
나라마다 분위기가 다른데 어, 그럼 한국의 특금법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뭐 이걸 도대체 활성화를 시키기 위해선가 아니면 규제를 위해선가 여기에 따라서 또 앞으로의 산업의 육성도 달라질 테니까 이게 좀 궁금하거든요.
예. 뭐 단적으로 특금법은 규제법이고요.
네. 음.
만들어진 지는 이제 올해로 한 이십 년 됐네요.
예. 아, 이게 사실 처음 만들어진 줄 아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어요. 가, 가상자산 때문에.
네.
근데 그게 아니라는 말씀이시죠?
네네. 네, 이번에 오, 올해 삼월 이십오일에 시행된 거는 특금법 개정안이고요.
네. 음. 예.
제정안이 아니죠. 만들어진 게 아니라 기존에 있던 특금법에 사업자를 추가시키는 내용의 개정안이고요.
음. 네. 예.
그리고 그 만들어진 배경을 자세하게 설명을 하면 특금법이 가상자산 사업자를 규제한 것은 글로벌 자금세탁 방지기구인 에프에이티에프의 권고 때문인데요.
음. 예.
현재 에프에이티에프에 가입한 국가는 총 서른여덟 곳이고요.
어, 예.
그렇긴 한데 사실상 에프에이티에프가 전 세계를 관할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아.
우리나라는 이천구 년에 전해, 정회원으로 가입했고요.
음.
그 모든 회원사는 에프에이티에프의 권고사항을 이행해야 합니다.
음.
그렇지 않으면 금융 제재를 받게 되는데요.
네.
뭐 예를 들어서 국가 신용등급이 떨어지거나 국제 환거래에서 불이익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음. 예.
그 에프에이티에프가 이천십팔 년 삼월에 처음으로 가상자산의 위험성을 인식을 했는데요.
그, 그 다음 해인 유월에 사업, 가상자산 사업자도 자금 세탁 방지 대상에 포함시키려고 권고를 했고요.
음. 예.
그 F, 에프아이유가 그 특금법을 만들게 됐습니다.
네. 아, 아마 요 배경을 좀 들으시면은 조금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에프에이티에프가 권고를 했고 또 이게 뭐 당장 이천이십 년의 일이 아니라 갑자기 crypto 붐이 일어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이미 지금으로부터 한 삼 년 전에 가상자산에 대한 논의가 그때부터 있었고, 사실 뭐 저도 그때 전 에프에이티에프 의장 인터뷰도 하고 했을 때 그때부터 사실 계속 논의가 됐던 이야기라서 이게 어느 정도 차곡차곡 준비가 되어온 이슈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네. 어. 네네.
근데 요즘 또 투자자분들이 워낙 많아지시고 하다 보니까 지금 이것, 이것 때문에 우리 투자가 뭐 어떻게 될까 이런 걸 좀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고, 이게 지금 실질적인 관심사 어, 일 텐데 해외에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런 질문을 저한테 했어요.
네네. 네.
고팍스 혹시 망하는 거냐? <laughs> 내가 지금 이걸 옮겨야 되냐?
네. <laughs> 음.
이런 질문을 제가 뭐 사적으로 이제 아는 지인들 통해서 많이 들었어요.
네네.
어, 그럼 이제 당장 걱정이 되죠. 나머지 거래소들은 어떻게 되는 건가. 뭐 한빗코나 고팍스도 사실 항상 뭐 주요 거래소 얘기할 때 어, 그 리스트에 올랐던 거래소들인데 거래소들마다 명암이 좀 엇갈릴 것 같고요. 음, 진짜 망하는 거냐? <laughs> 이거 어떻게 되는 건지 좀 거래소들마다 지금 조금 상황이 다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 일단은 고팍스랑 또 현재 비티씨 마켓만 운영하고 있는 한빗코는 실명계좌 확인서를 발급받을 가능성이 매우 큰 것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네. 음, 예. 어. 예.
뭐 개인적으로는 시기의 문제지 가능성은 낮지는 않다.
음.
뭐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고요.
아, 예. 네.
그래서 고팍스도 원화 거래를 종료하지 않고 사업자 신고만 접수를 했고 한빗코도 같은 날 사실은 접수는 했습니다.
음, 예. 네. 아.
네, 에, 그 목록에 리스트에 올라오지 않은 거는 현재 가접수 상태라서 네, 최종적으로 내일 정도 공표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렇군요. 네. 음. 아. 네. 음. 네.
그 한빗코 같은 경우는 원래 비트코인 마켓만 운영하고 있었기 때문에 원화 마켓을 닫을 필요가 없어요.
그쵸. 예. 음.
당분간은.
아, 예.
그래서 경향상으로 큰 무리는 앞으로 없어 보이고요.
네.
그리고 나머지 막판까지 은행들과 협의하면서 그 원화 마켓을 유지한 거래소들이 꽤 있습니다.
음.
뭐 후오비코리아나 지닥 등도 있고요.
네.
그 이- 앞서 금융위원회가 십삼 일에 원화 거래를 종료하거나 전부 종료하려면 뭐 칠 일 전에 이걸 공지하라고 했었거든요.
예.
근데 후오비코리아와 지닥은 뭐 협상은 했지만 일단 한 발 물러선 상황이에요.
예. 아.
원화 마켓 일시 중단을 택한 거죠. 그러니까 일단은 생존을 하겠다라는 입장이고 당장 뭐 오늘이니까 신고 접수가 너무 촉박한데 일단 실명계좌 발급 은행과 협의가 쉽지 않다 보니까 뭐 이런 결정을 부득이하게 내렸고 결국 원화 거래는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네. 그쵸. 네. 음, 너무 촉박하죠. 예. 음. 네. 아, 그렇군요.
네네. 그리고 뭐 아이에스엠에스 인증은 받았는데 실명 계좌를 못 받은 곳 같은 경우는 망한다고 볼 수는 없고요.
네.
원화 입출금 포기하고 코인 전용 거래소로 신고를 하면 되긴 합니다.
음. 네.
하지만 대부분 원화로 거래를 하시기 때문에 수수료 수익이 떨어지긴 하는데요.
음. 그렇겠네요.
내년 오월에 대선 국면을 한번 좀 지켜봐야 되지 않나.
예. 음.
그때 되면 좀 상황이 반전될 수도 있다고 시장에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이거 왜 대선이 지나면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아무래도 육백육십만의 그 가상자산 투자자들이 이공삼공 남성 위주로 되어 있잖아요.
아 네. 그쵸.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지금 뭐 그 대선 후보들의 인터뷰나 이분들의 발표하는 자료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인 시장에 대해서 시장을 좀 덩, 그 위축시키거나 이런 발언을 하는 것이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laughs> 음. 음. 네. 음. 네. 아 그렇겠네요.
그리고 거기가 상당한 그 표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과세 유예 법안에 대해서도 전에 이제 어, 이재명 지사라든지 그리고 어, 윤석열 후보 그리고 원희룡 의원 그분들도 일제히 다 가상자산 과세를 유예한다라고 언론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도 사실은 그 부분 이공삼공 남자분들, 남자 투자자분들을 그 시장으로 끌어들이거나 아니면 시장 육성에 대해서도 실제로 심각하게 고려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음. 네. 음. 네. 음. 예. 음. 예. 맞아요. 음. 음.
그리고 대, 네.
사실 이 방송 청취하시고 시청하시는 분들도요. 대부분 이공삼공, 사공 <laughs> 딱 고 그 남성분들이세요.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정말 뭐 대선 국면이 있기 때문에 또 요 부분을 저희가 또 변수로 둬도 되겠네요.
그렇죠.
네.
아무래도 신정부의 눈치를 금융위원회는 봐야 하니까 이 부분 한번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쵸. 아. 네. 자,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한 질문인 것 같은데요. 사실 뭐 정책 전문 기자시기도 하고 지금 기사를 통해서도 저희가 봤지만 뭐 이준석 국민의힘 당대표나 여러 정치인들 인터뷰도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그쪽을 좀 유의 깊게 항상 지켜보시는 입장에서 전문가의 입장에서 이 특금법을 보면서 느낀 점은 어떤 게 있으세요?
네네. 일단은 좀 반드시 짚고 가야 되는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네. 예.
이 특금법이 이십사 일에 기한이 끝나고 이십오 일이 지나면 사실상 신규 진입이 막히게 됩니다.
어떤 건가요? 네. 아 거래소들의 신규 진입이죠?
이게 지금 이슈화가 거래소와 그리고 커스터디 지갑사업자들의 모든 신규 진입이, 그러니까 새로 사업이 아예 어렵게 된다는 얘기인데요.
네. 음. <gasps> 아. 네.
그 이유가 이제 아이에스엠에스 때문입니다.
그렇군요. 네.
그 정보통신법에 의하면 아이에스엠에스는 서비스를 최소한 두 달 이상 운영한 사업자만 심사를 받을 수 있게 돼 있어요.
네. 음. 네.
근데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이냐면 일단 아이에스엠에스가 없으면 특금법상 신고 접수를 못합니다.
음. 예.
근데 신고를 못하면 아이에스엠에스를 못 받아요. 이게 법률상으로 원시적 불능이라고 하거든요.
아. 음 어. 예.
아예 처음부터 조건이 성립될 수 없다라는 의미인데 이 얘기는 뭐냐면 특금법을 잘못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지금 굉장히 많은 아이에스엠에스를 받지 못한 사업자가 불법 사업자가 될 위기에 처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에 대해서 국회가 논의를 하고 그리고 금융위원회가 과기정통부가 합의를 해서 반드시 해결 방안을 도출해야 된다는 점을 강조는 하고 싶고요.
음. 네. 음. 네.
그리고 좀 총론으로 들어가자면 특금법이 오로지 규제에 그쳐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그 방향으로 가고 있죠.
네. 음. 지금은 그쵸. 예.
네.
맞아요.
그래서 좀 정부 관계자분들도 그렇고 세상이 지금 급격하게 바뀌고 있잖아요.
음. 네.
예, 시- 기술력 그리고 신규, 신기술에 대한 철학과 정책이 국가의 명운을 좌우하는 시대인데 자꾸 변화를 평가하지 말고 이제 좀 미리 학습을 해야 되지 않나.
음. 음. 네. 아.
그렇기 때문에 관료가 중요하고 어려운 자리라는 걸 좀 유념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일련의 특금법을 시행 과정을 보면 위에서 시키니까 어쩔 수 없이 시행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많은 문제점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규제 감독에는 정부도 좀 감독하는 입장에서 내려와서 뭐 소비자 보호 문제도 그렇고 좀 미래를 준비하는 책임감을 가지고 법을 만들고 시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야, 너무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정말 세상이 변하고 있고 이 변화를 정책이 빨리빨리 따라와야 되는데 지금은 약간은 이게 <laughs> 발목을 잡는 꼴이 될 수도 있고 뒤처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좀 관료 말씀해 주신 대로 정책적으로 잘 풀어나가려면 그만큼 업계 이야기도 많이 듣고 이제는 정말 뭐 계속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논의만 할 게 아니라 이제 액션에 들어가야 될 때가 아닌가 싶네요.
네네. 그렇죠. 네네.
자, 역시 법을 또 우리 조아라 기자가 법을 전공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법 쪽이 사실 저희가 투자자로서 꼭 알아야 되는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어렵고 어 그렇기 때문에 약간 놓치고 가는 부분이 있는데요. 앞으로 종종 어 이 가상자산 정책 전문 조아라 기자님과 함께 이런 부분 좀 자문을 받으면서 투자해 나가시면 아마 어 이걸 시청하시는 분들도 더 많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기회에 <laughs> 저희가 이게 전화 인터뷰라서 약간 음질이 어 고르지 않을 수 있는데요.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다음에 또 좀 제대로 정제된 자리에서 한번 인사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